안녕하십니까, 정지문입니다. 오늘은 그 쉽게 마스터하는 골반 치료 천골, 선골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천골 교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골은 또 천골, 천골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골반 치료할 때 장골을 치료하고 그 다음에 선골을 치료하고 미골을 치료하고 이런 순서대로 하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한 그 천골 치료는 어, 톰슨 선생이 얘기했던 그 톰슨 선생이 주장한 그 천골 변이에 대해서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어, 천골, 천골의 변이는 어, 후하방의 개념이 되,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즉 모든 교정의 특징들은 그 척추 교정이나 뼈 교정 후방 변이가 메인이 되죠. 이렇게 후방이 됐거나 이렇게 뛰어. 그런데 어, 톰슨 선생이 얘기하는 선골 변이는 좀 독특합니다. 즉 어, 선골이, 선골이 어, 내방으로 이렇게 장골 내방으로 들어가서 하방으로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즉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이, 이게 장골이잖아요. 이게 선골, 천골이죠. 근데 이 천골이 장골 속에 이렇게 내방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방으로 변이됐다는 뜻이죠. 이 변이로 인해서 이 변이를 갖는, 변이가 있는 쪽 다리의 근육의 힘이 어, 약해져서 다리를 어, 올렸을 때 어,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거나 어, 위화감을 느끼거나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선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선골 자체는 천골, 선골은 척추를 받치고 있죠. 그러니까 선골 위에 척추가 받쳐 있기 때문에 선골이 안정이 안 되면 척추도 안정이 안 되죠. 그리고 또 선골은 두 개의 경막, 그 두 개 치료를 할 때, cranial 치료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이 두 개의 경막이 또 경막이 이 선골하고 천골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cranial 두개골 치료를 할 때 어, 선골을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cranial 치료를 할 때 선골도 어, 변이를, 변이가 치료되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cranial 치료, 치료나 후두골 에스오티, 예, 선골 후두골 테크닉에 대해서 굉장히 예, 선골, 선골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선골이 안정이 되면 척추도 안정이 되고 경막도 이렇게 안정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어, 톰 선생이 얘기한 선골 변이에 대해서, 변이를 기준으로 해서 어, 교정하는 방법을 소개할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일, 그 임상에 사용했을 때 안전하면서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demonstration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톰슨 선생이 얘기하는 선골의 변이는 간스테드나 디버시파이드에 얘기하는 변이하고 좀 다릅니다. 좀 독특하지요. 선골 자체가 후하방이 아니라 전하방 변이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즉, 이 상태에서 이, 소, 이 선골이 장, 선골이 장골 안에 안으로 내방, 하방으로 돼 있다고 보는 거죠. 이 상태, 이 상태 변이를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 변이를 어떻게 에, 알아낼 수 있느냐? 그 테스트가 있죠. 테스트는 간단합니다. 먼저 선골 테스트에 있어서 제가 선골 저 부분에 수근부를 이렇게 댑니다. 이 된 상태에서 가볍게 터치를 하죠. 세게 눌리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환자에게 다리를 핀 상태에서 한쪽씩 들어보라고 그러는 거죠. 자, 한쪽씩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반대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상태에서 이 보시다시피 오른쪽, 오른쪽 다리가 잘 안 올라가죠. 그러나요?
네.
예. 잘 올라가지 않는 쪽에 다리, 즉 잘 안 올라가지 않는 다리 쪽의 선골 부위가 내방 하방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간단하죠. 자, 직접 demonstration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변이가 있는, 오른쪽에 변이가 있죠. 변이가 있는 쪽 다리 끝을 반대 정상 쪽 다리의 아킬레스건에 이렇게 올려둡니다. 올려준, 올려둔 다음에 이 골반 부위, 아, 이 컨택 부위는 이 모형을 또, 모, 아, 컨택 부위는 모형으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선골이 오른쪽 성, 선골, 천골이 내방, 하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때 내방, 하방에, 내방, 하방에 되어 있는 선골을 정상 위치로 돌리기 위해서는 아픈 쪽, 그러니까 뒤틀어진 쪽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 선골에, 선골과 장골 쪽에 컨택 하면서 교정을 합니다. 즉, 이 상태에서 이 수근부, 이 수근부 소지구 쪽에 이 부분에 내측, 피에스아이에스 선골 내측 하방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컨택 합니다. 그리고 나서 교정을 저진폭의 고속 thrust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게 선골이 내방 하방된 선골이 정상 위치로 돌아오는 거죠. 이 방법은 네 방향에서도 가능합니다. 원리는 같죠. 같은 쪽에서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이 상태에서 가능하고 반대측으로 와서 또 이 상태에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도 가능하죠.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피에스아이에스를 찾죠. 왼쪽에 피에스아이에스 찾, 피에스아이에스 찾는 방법은 이 장골능 여기서 쭉 내려서 엄지를 이렇게 쭉 내리면 이 부위에 뼈가 만져지죠. 이게 피에스아이에스죠. 피에스아이에스 안쪽 내측 하방이죠. 이 부분에 소지고 이 부분을 contact하죠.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부분 어, 선골첨, 천골첨이죠. 이 부분에 contact를 하고, 즉 이 상태에서 이렇게 contact를 하죠. 이거 저, 그리고 난 다음에 저진폭의 고속 thrust를 순간적으로 이렇게 해주죠. 이때 토크 회전 방향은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 방향으로 해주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반대 다른 방향에서 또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저진폭의 고속 thrust 이렇게 네 방향에서 가능하죠. 그러면 선골이 내방 하방 돼 있는데 변이 돼 있는데 이게 제대로 선골 adjust가 천골 adjust가 돼 있는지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제일 처음 했던 테스트, 선골 테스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통해서 선... 자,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근부를 선골주에 대고 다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른쪽부터 쭉, 네, 왼쪽, 네, 자, 좌우 같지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예. 자, 이 좌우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물어볼 수 있죠. 어떠세요? 처음, 그 제일 처음 했을 때와 지금 비교했을 때 오른쪽이 부드러워졌나요?
음, 많이, 네, 많이 부드러워요.
예. 이게 테스트를 했을 때 다리 높이가 달라지고 좌우 비슷하게 되거나 아니면 본인이, 환자 본인이 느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그렇게 되면 천골의 교정은 정상으로 되돌아왔다, 잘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간단한데요. 또 이렇게 몇 번 연습을 해 보십시오. 원래는 이제 drop, drop table 가지고 하는데요. 드랍 테이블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평 테이블에서도 저진 폭의 고속 thrust를 해주면 변화가 생깁니다. 그리고 부담이 없이 누구나 또 굉장히 효과를 발휘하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